안녕하십니까, 수지 황연식입니다. 오늘은 비에이 촬영 첫날입니다. 밖에 나오니 눈이 펑펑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간 곳은 탁신관 자작나무 숲이었습니다. 일본 홋카이도 가미카와군 비에이정에 있는 탁신관 자작나무 숲은 폐교된 초등학교 부지를 활용해 사진작가 마에다 신조가 설립한 사진갤러리와 자작나무 숲입니다. 마에다 신조는 비에이 풍경을 집중적으로 촬영한 사진작가로 그의 작품을 모아 탁신관이 만들어졌습니다. 갤러리 내부는 오래된 학교 건물을 활용해서 특유의 낡고 조용한 분위기를 지니고 있습니다. 갤러리 옆 숲길은 길이 약 이백오십 미터, 나무 이천삼백 그루의 자작나무들이 빽빽이 심어져 있어 숲속 산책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눈 덮인 겨울 풍경, 단풍이 물드는 가을, 초록이 빛나는 여름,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너무 이른 시간 방문이라 탁신관 내부 관람을 못해 아쉬웠습니다. 신영의 언덕은 홋카이도 대표적인 전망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부드럽게 이어지는 구릉지형과 탁 트인 하늘, 그리고 계절마다 달라지는 농지의 색이 어우러져 비에이다움을 가장 잘 보여주는 곳입니다. 봄에는 새싹이 돋는 초록빛 물결, 여름에는 감자꽃, 밀밭, 메밀밭이 만들어내는 색의 춤, 가을에는 황금빛 수확의 계절과 붉게 물드는 나무, 겨울에는 순백의 설원 위로 드리운 구름 그림자, 어느 계절에 가도 사진이 그림처럼 나옵니다. 오늘 시월에 펑펑 내린 눈이 쌓여 부드러운 언덕과 밭이 겹겹이 이어지는 비에이 특유의 곡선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멀리에는 도카치다케 연봉이 하얀 눈을 머리에 이고 배경으로 펼쳐져 장엄한 분위기가 우리를 압도했습니다. 신영의 언덕에 서면 바람이 그린 곡선 위로 햇살이 부서지며 아름다운 선을 만들어줍니다. 멀리 도카치다케 산맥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지고 비에이 시간은 천천히 흘러갑니다. 자연이 가-, 만든 가장 단순하고 완벽한 선이 서 있습니다. 호텔로 돌아와 아침 식사 후 잠깐 휴식을 취했습니다. 휴식 후 도카치다케 설산으로 향했습니다. 도카치다케 설산은 홋카이도 가미카와군 비에이정과 가미후라노정 경계입니다. 해발 이천칠십칠 미터이며 현재도 약한 분화활동이 지속 중인 활화산입니다. 정상 부근에는 항상 눈이 덮여 있고 초여름에도 눈이 녹지 않은 채 흰색으로 남아 있습니다.
펑펑 쏟아지는 눈 속을 달려 올라가니 완전 설산이 되어 마치 그림 속 배경처럼 하늘과 맞닿은 하얀 능선이 펼쳐졌습니다. 도카치다케산은 온천 지역으로도 유명합니다. 그중 산 중턱에 자리한 도카치다케 온천은 홋카이도에서도 손꼽히는 절경 노천 온천입니다. 해발 천이백팔십 미터의 산성 유황천이며 도카치 연봉과 비에이 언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구름 위의 온천입니다. 산을 내려오다 노천 온천에 들렀습니다. 눈이 쌓인 경관은 장관이었으나 노천 온천까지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누가 온천을 즐기고 있는지 차가 한 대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온천 가는 길, 눈 덮인 풍경도 충분히 아름다웠습니다. 흰수염 폭포에 갔습니다. 흰수염 폭포는 비에이 시로가네 지역에 있는 아름다운 폭포로 하얀 수염이라는 이름처럼 하얗게 흩날리는 물줄기가 인상적인 곳입니다. 특히 겨울에는 눈과 얼음이 어우러져 마치 은빛 커튼 같은 절경을 보여줍니다. 높이 약 삼십 미터, 폭 약 사십 미터로 산속 지하수가 절벽 틈에서 여러 갈래로 솟아나 흘러내리는 희귀한 형태의 폭포입니다. 흰수염 폭포 가까이 청의 호수가 있습니다. 청의 호수는 비에이의 상징 같은 장소입니다. 자연이 만든 기적 같은 푸른빛 호수로 흰수염 폭포에서 흘러나온 물줄기와 만나 만들어낸 신비로운 장소입니다. 도카치다케산 분화 이후 인공제방이 만들어지면서 산에서 흘러나온 광물질이 포함된 용천수가 고여 생긴 인공호수입니다. 물속의 알루미늄 규산 성분이 빛을 산란시켜 맑은 날엔 코발트 블루, 흐린 날엔 옥색으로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햇빛의 각도와 날씨에 따라 색이 바뀌며 마치 물이 스스로 빛을 내는 듯한 깊은 푸른 빛을 띱니다. 실제로는 태양광 산란 효과로 인한 자연현상입니다. 호수 안에는 자작나무와 낙엽송이 고사한 채 서 있어 죽음과 아름다움이 공존하는 초현실적 풍경을 만듭니다. 애플의 기본 배경화면으로 선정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알려졌습니다. 호숫물이 얼지 않고 나뭇가지에 눈이 쌓인 청의 호수의 풍경은 정말 귀한 풍경이라고 합니다. 설경에 취해 한참을 서성거렸습니다.
지금은 비에이 푸른 호수라는 별명으로 불립니다. 겨울에는 야간 조명 점등이 이루어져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푸른빛이 시간처럼 고여 있습니다. 나무는 말을 잃고 하늘은 물속에 잠깁니다. 이곳은 비에이 기적 청의 호수입니다. 단풍을 기대하고 간 비에이에서 눈 덮인 언덕과 고요한 나무들이 만들어낸 겨울 풍경을 만났습니다. 시간이 잠시 멈춘 듯한 순간들을 보았습니다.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감사합니다.